안녕하세요. 좌독서우필사입니다. 오늘 제 복장이 저 야구 복장이죠. 오늘 저희 야구팀의 시합이 있어서 시합 갔다 온 길에 산에 잠깐 들려서 오늘 또 영상을 또 이렇게 올리게 되었습니다. 운동 좋아하시나요, 여러분? 운동하는 게 참 귀찮긴 하지만 운동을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운동과 독서를 병행할 수만 있다면 내적인 건강과 외적인 건강을 동일하게 유지할 수만 있다면 그 사람의 인생은 큰 성장이나 성공은 아니더라도 자기만의 기준에서 어제보다 나은 내일, 그리고 작년보다 더 나은 1년 후가 기대되는 게 바로 외적인 운동을 꾸준히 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독서를 비롯해서 내적인 그런 근육을 기를 수 있는 행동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야구를 좋아하고요. 그리고 헬스 같은 것도 좋아하고 몸으로 움직여서 기분이 조금 다운되고 좀 침울해질 때 확실히 운동을 하면 기분이 좀 되살아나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제가 운동을 할 때 여러분도 가끔 운동을 해야 된다는 그 필요성을 잘 아시지만 운동을 하기 힘들고 귀찮고 그냥 모른 척 하고 싶을 때가 있으시죠. 그럴 때 제가 쓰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저도 운동을 참 좋아하지만 어떤 날에는 정말 운동하기 싫어가지고 그냥 오늘은 그냥 모른 척하고 하루 정도 그냥 지나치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헬스장 가면 주로 하는 게 턱걸이를 위주로 주로 운동을 하는데 운동하기 싫을 때 저 자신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좋아, 운동하고 싶지 않은 그 마음, 귀찮으니까 하기 싫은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한다. 근데 우리 이렇게 해보자. 어떻게? 제 내면의 A와 B가, 천사와 악마가 갈등하게 만드는 거죠. 악마는 그러죠. 야, 운동하지 마. 오늘 피곤하잖아. 그냥 집에 머물면서 스마트폰 보면서 영화 보면서 게임하고 뭐 넷플릭스 봐. 저는 넷플릭스도 안 좋아하고 실제는 게임도 전혀 안 좋아합니다. 시간 낭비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악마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아, 그냥 쉬어. 근데 천사는 그런 얘기를 해요. 옆에서. 아니야, 악마 얘기 듣지 마. 조금이라도 움직여야 돼. 움직였을 때 땀을 흘리고 네가 움직였을 때, 운동을 했을 때 거기서 얻어지는 그 상쾌함과 그 정신 맑음, 그리고 에너지도 충분히 느낄 수 있잖아. 그리고 너 샤워 끝나고 났을 때 그 정말 세상을 얻은 듯한 그런 에너지도 느낀 적 많잖아. 이렇게 자꾸 둘이 싸우는 거죠.
그래도 어느 쪽으로 치우칠 수 없을 때 저는 중간에서 딱 이렇게 합의를 봅니다. 좋아, 그러면 일단은 헬스장에 가자. 헬스장이 아니든 뭐 공원에 운동할 수 있는 곳으로 일단 가자. 가서 제가 하루에 뭐 턱걸이를 한 60개, 70개씩 하는데 그러면 오늘은 딱 턱걸이 5개만 하자. 저한테 정말 그렇게 얘기를 해요. 너무 하기 싫은데 좋아, 5개 정도는 오케이 하고 수긍을 해줍니다. 누가? 악마라는 녀석은 수긍해 줍니다. 좋아, 딱 5개만 하고 가는 거야. 저를 그렇게 가게 만드는 거죠. 그렇게 해서 운동하러 가요. 헬스장을 가든 뭐 공원에 가든. 근데 이렇게 처음에 정말 하기 싫은데 스트레칭을 이렇게 하고 주변 운동하는 사람들도 보고 이렇게 공원에 공기도 맡고 헬스장에 그 운동하는 분위기도 맡고 하면 뭐 좀 낫네. 좋아, 딱 5개만 하고 가자 라고 해서 철봉대에 딱 매달립니다. 매달려서 하나, 둘, 셋, 넷, 5개를 딱 해요. 그리고 이렇게 몸을 풀면서 한 바퀴 이렇게 돌죠. 그러고 나면 얘기를 합니다. 저한테. 자, 이제 가자. 5개 했잖아. 악마가 그렇게 얘기하죠. 5개 했잖아. 가. 그런데 그 <laughs> 순간 무슨 생각이 드냐면 희한하게 5개 해보니까 몸이 조금 풀리는데, 좋아, 그럼 한 5개 한 세트만 더 해볼까? 이런 생각이 딱 들어요. 왜냐하면 몸을 일단 깨웠으니까. 몸을 딱 깨웠으니까. 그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러고 나면 5개를 더 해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다시 삐리 받아가지고 내가 원하는 개수를 채우고 하체 운동도 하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어느새 악마의 그런 주장과 유혹은 없어져요. 또 하루를 내가 내 습관대로 만들어가는 내 자신의 모습이 또 나타나는 거죠. 이런 방법들이 꽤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런 식으로 나를 속이는 거잖아요. 악마를 속이는 거잖아요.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제 내면의 악마는 이 녀석 봐라, 5개만 한다고 해놓고 이런 식의 전략으로 나를 속인단 말이지, 보복할 거야 라는 생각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게 어떤 부작용으로 나타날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분명히 그게 있을 거라고 봐요. 내면의 갈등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럴 경우에 제가 취하는 방법 하나는 또 뭐냐면, 어떤 날은 악마의 얘기를 들어주는 거예요.
그렇다고 뭐 집에 누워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고 운동을 하러 가요. 앞에서 얘기했다시피 5개만 하자 라고 딱 이렇게 협상을 하는 거죠. 그래 운동을 하러 가요. 운동을 하러 가서 딱 몸을 좀 풀고 턱걸이를 5개를 하고 나면 운동을 할 수 있겠다는 그런 다시 에너지가 생기고 의욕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때 일부러 안 하는 거죠. 일부러 하지 않고 그 상태 그대로 좋아, 맛보기만 본다고 생각하고 내 자신한테 보여주고 그냥 집으로 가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느냐? 그렇게 했을 때 조금 아쉬움이 생기거든요. 아쉬움이 생기고, 아, 운동을 좀 더 할 수 있었는데, 아, 좀 더 하고 싶은데 라는 아쉬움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그 마음이 다음 날까지 이어질 수 있는 계기가 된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운동이든 뭐 어떤 부분이든 간에 밀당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내 자신과의 이런 협상에서도 밀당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아예 안 하는 거, 그러면 자주 하는 거 말이 안 되거든요. 그런 일이 있을 수 없어요. 아예 안 해버리거나 아주 자주 해버리면 그 상황에서도 부작용이나 어떤 저항감은 분명히 나타나거든요. 중요한 거는 균형감 있게 내가 하기 싫을 때는 조금 더 할 수 있도록 끌어주는 그런 힘을 당기고, 내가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얘 내가 너무 좀 과하게 운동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때는, 지금 몇 분이지? 아, 안 보인다. 내가 과하게 할 때는 횟수를 조금 줄이거나 시간을 좀 줄이면서 워워워 시키면서 그 시간을 통해서 내가 얼마나 지금 너무 과신하면서 운동을 하고 있는지 활동을 하고 있는지를 좀 조정을 하는 거죠. 과유불급이에요. 뭐든. 너무 넘쳐도 안 좋고 너무 모자라도 안 좋고 중형의 자세, 균형 잡힌 자세를 가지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몇 분인지 안 보이네. 그래서 운동하실 때 그런 부분들을 꼭 참고해 보시고, 실은 오늘 번아웃 증후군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보고 싶었거든요. 운동 갔다 오는 길에 오늘 블로그 글이랑 유튜브 글에 번아웃 증후군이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정말 대한민국뿐만 아니고 전 세계에서 말이죠. 근데 번아웃 증후군이라는 얘기 많이 들으시지 않습니까? 번아웃 증후군이 뭐냐? 탈진 상태를 말합니다. 번아웃.
모든 게 다 타서 하얀 재만 남겨진 상태를 말하는 거거든요. 뭐 그 얘기하니까 옛날에 일본 만화 내일의 조라는 영화가, 만화 영화가 생각납니다. 하얗게 자신을 다 태워서 하얀 재만 남은 조는 그런 자신을 만족해야 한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 라는 뭐 멘트를 남기고 이렇게 링에서 힘없이 죽어가는데 정말 멋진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현대인들의 번아웃은 그런 개념하고는 틀리죠. 왜 현대인들이 이렇게 번아웃 증후군에 시달리는가? 그 전에 얼마 전에 WHO에서 아주 놀라운 소식을 하나 발표했어요. 뉴스를 발표했죠. 전 세계 WHO 세계 보건기구에서 중독에 관한 정의를 내릴 때 흔히 내리는 게 마약 중독, 알코올 중독, 그리고 뭐 도박 중독. 맞죠? 알코올 중독, 마약 중독, 도박 중독. 이 3대 중독을 질병으로 인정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얼마 전에 드디어 마약 중독, 알코올 중독, 도박 중독에 이어서 게임 중독도 하나의 질병으로 WHO가 공식적으로 인정을 했습니다. 그와 더불어 또 하나의 질병을 인정한 게 뭐냐면 번아웃 증후군을 하나의 질병으로 인정을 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그만큼 현대인들에게 있어서 번아웃을 일으키는, 탈진 상태를 일으키는 24시간 내내 인생을 탈진 상태에 일으키는 그런 요인들이 너무 많더라는 거죠. 구체적으로 그게 뭐가 있을까? 1990년대 그리고 우리 2000년대 그리고 지금 2020년을 살아가는 지금 각각 뭐가 다를까 생각을 해보면, 그때와 다르게 지금은 스마트폰, 인터넷, PC, 뭐 넷플릭스, 뭐 유튜브 비롯해가지고 정말 많은 스크린 문화가, 디지털 문화가 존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번아웃 증후군, 앞에 말씀드린 게임 중독도 그렇지만 그거는 뭐 말할 것 없이 문제고 질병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예요. 전 세계에서도 게임 중독자 가장 많은 곳이 뭐 대만, 중국, 뭐 한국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뭐 좀 대단하죠. 게임 중독에 대해서는 굉장히 또 관대하고 게임 산업을 살려야 된다는 그런 논리로 중독된 사람들에 대한 그런 뭐 개선 방법에 대해서는 아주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기를 돌아가자면 그런 번아웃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번아웃 증후군에 시달리는 사람들의 주요 특징이 뭐냐면 우울증, 조울증, 불안감, 두려움, 안절부절 못함, 그리고 공황장애, 짜증, 분노, 폭발. 흔히 요새 정말 많이 나오는 사건 있지 않습니까? 분노 조절 장애로 인해 가지고 길에서, 도로에서 경적 한번 빵빵거렸다고 뭐 살인 사건 나고 폭력 사건 일어나고 묻지마 폭행, 묻지마 살인, 정말 말도 안 되는 관음증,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 안희정 그 지사가 그런 행동을 하고, 지금 부산 전 시장 누구였죠? 오거돈 씨였나요? 그렇게 권력과 돈과 모든 인정을 다 가진 사람들이 왜 그런 터무니없는 함정, 길에 빠져서 그렇게 낙마를 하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근데 그런 부분도 어떻게 보면 좀 깊게 들어가면 이야기가 좀 더 복잡해지는데, 하나의 번아웃 증후군에 빠져서 자신의 상태를 정확하게 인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벌어진 부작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정신세계가, 정신의 밭이 문란하고 오염되고 아픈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요새는. 그러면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번아웃을, 내가 번아웃 증후군 같다, 정말 초조하고 짜증도 많이 내고 대인관계에서 폭발하는 일도 너무 많다, 내 자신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 이런 사람들이 많다고 그러면 거기에 대한 대안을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그 대안이 뭘까? 제가 늘 추천드리고 있고 저는 그 길이 가장 올바르다 생각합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디지털 디톡스입니다. 디지털 독성을 걷어내는 디지털 디톡스, 디지털 단식. 결국 스마트폰, 인터넷, PC, 뭐 태블릿 이런 것들로부터 어느 정도 나를 지켜내고, 혹시 월든이라는 책 아시나요? 나만의 월든을 만들어 놓아서 그런 디지털 세계로부터 한 걸음 정도 멀어져서 나를 지킬 수 있는 그런 정화의 시간을 가져야 된다 이거죠. 그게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예전에 단식에 대해서 효과가 굉장히 많다고 얘기를 하면서 사람들이 그 간헐적 단식이라는 거를 자주 했었거든요. 간헐적 단식은 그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뭐 96시간 동안 단식을 해본 적이 있는데, 뭐 그 얘기는 차치하고서라도 간헐적 단식은 하루 3끼 중에 하루 한 끼 정도만 밥을 거르는 거죠. 식사를 하는 거죠. 나머지 두 끼는 거르고, 아니면 뭐 하루 밥을 먹고 그 다음날 밥을 안 먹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간헐적 단식이고, 자기만의 방법으로 그런 간헐적 단식을 만들어가는 방법도 있고요. 그런 식으로 하는 이유가 뭐냐? 내 몸에 불필요한 그런 영양소들이 너무 많다 이거죠. 인간만큼 배가 부른 때도 뭔가를 집어먹는 이런 어리석고 미련한 동물들은 없습니다. 야생에 있는 동물들은 내가 필요한 만큼만 먹고 나면 절대 더 이상 살생하지도 않고 배가 부른데도 토할 때까지 먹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근데 인간들은 그런 행동을 한다 이거죠. 그런 부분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바로 디지털 디톡스가 필요하지 않을까. 인생을 좀 더 좋은 방향으로 바꾸고 싶은 분이시라면 반드시 해야 될 게 저는 독서라고 생각합니다. 독서 글쓰기라고 생각하는데, 그 전에 임시 방편으로라도 가장 먼저 내 인생의 토대를 갈고 닦는데 가장 중요한 게 저는 디지털 디톡스라고 생각합니다. 디지털 정화. 내 정신밭이 지금 스마트폰을 비롯해 게임, 드라마, 영화, 유튜브, 넷플릭스 지금 아주 난리도 아니죠. 왜? 나 즐거운데 재밌는데 여기서도 배우는 거 맞는데? 물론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있다고 보는데 문제는 과유불급이죠. 너무 거기에 치우치고 있다 보니 다른 사람들과의 대화도 부족해지고 내 자신과의 대화, 내 문제에 대해서, 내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진지하게 한번 고민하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그게 바로 시간 속에서 만들어지는데 그 시간들이 지금 사라지고, 모기가 많네. 사라지고 있다는 거죠. 그런 부분들을 인지하지 않고 살면 저는 가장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게 프랑스의 철학자인 발레리나가 했던 말이 그런 말이 있어요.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고. 그런데 지금 이 시점을 돌아보면 생각하는 대로 사는 사람들이 극히 드문 것 같아요. 대부분이 사는 대로 생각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 이 부분이 왜 그러냐 보니까 생각하지 않게 만드는 디지털 문화에 우리가 함몰돼서 따라가다 보니 그런 부분들이 생겨난 것 같습니다. 폴 발레리의 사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근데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지 않으시면 정말 무서운 것은 부모들이라면 애들한테는 야, 스마트폰 그만하고 공부해 라고 얘기하면서 정작 본인 스마트폰을 보고 있으면 애들은 부모의 등 뒤를 보고 자란다고 합니다. 부모가 책을 보면 엄마 아빠 무슨 책 뭐 해요? 저도 책 보는 거 도와주세요. 알려주세요. 그렇게 해야지, 스마트폰을 보고 있으면서 애들한테 스마트폰을 하지 마라 그러면 애들은 반발심이 생기고 돌발적으로 부모에게 치고 나온다니까요. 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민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은 법이지. 그래서 스마트폰에 대해서는 정말 앞으로도 하고 싶은 말이 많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점보다는 지금 단점, 안 좋은 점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지금은. 물론 잘 사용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죠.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본 바로는 예를 들어 마약을 줬는데, 알코올을 줬는데 적당히 마셔라, 적당히 복용을 해라, 이게 가능한가요? 안 되거든요. 누군가 중간에 개입을 해서 통제를 해주지 않으면 문제가 일으키고 부작용이 생기고 사고가 생긴단 말이죠. 근데 스마트폰 같은 <laughs> 경우에는 정말 합법적인 그런 중독물이죠. 우리 뇌 속에 도파민을 일으키고 막 쌓아가게 만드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누구도 좀 관심이 없어요. 뭐 이 정도쯤이야. 예를 들어 저도 올해 지금 40대인데 어릴 적에 우리가 어릴 적에 놀 수 있는 게 제일 즐거웠던 게 그거죠. 전자오락실 가서 뭐 게임 50원 넣고 100원 넣고 너구리 하거나 뭐 테트리스 하거나 그런 게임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 상황의 화가 지금을 비교해 보면 그 상황에서는 우리가 게임센터, 게임 가게에 매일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부모님이 허락해 주셔야 되고 돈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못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의 학생들의, 지금의 사람들은 어떤 방식이냐면, 우리가 어릴 적에, 제가 어릴 적에 갖고 놀던 그 게임들을 집으로 갖고 오는 거죠. 화장실로 갖고 오는 거죠. 침실로 갖고 오는 거죠. 버스 안에 갖고 오고 지하철 안에 갖고 오고 식탁 앞에까지 갖고 와서 게임을 하는 거예요. 게임을 하고 뭔가를 즐기고, 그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우리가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능력, 스스로 자각하고 공감하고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 힘이 부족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책에서도 주로 얘기하는 게 생각하는 힘이 그만큼 떨어지기 때문에 디지털 문명에서 우리가 정말 현명하게 사용하지 않으면 큰 불행을 자초하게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 디지털 단식, 이거는 선택이 아니고 필수다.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정신맛을 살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수다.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는 제가 또 다음 편 영상에서 또 다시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단식 없이, 디지털 디톡스 없이는 인생을 좋은 쪽, 좋은 방향으로, 좋은 에너지를 가진 방향으로 바꾸는데 분명히 큰 무리가 있고 불가능하다는 것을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만큼 내 인생을 낭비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적당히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솔직히 적당히가 안 돼요. 스마트폰이라는 자체, 이놈 자체가 중독 물질을 매 순간 뿜어내고 있기 때문에 이걸 상대로 대응을 하면 안 되는 거죠. 세렌의 바다를 지나가는데 그 뭐 귀에다가 밀랍도 안 넣고 온몸도 묶지도 않고 그냥 바다를 지나가면 그게 어떻게 살 수가 있겠습니까? 바다 속으로 그냥 뛰어들어서 죽으라는 그 명령밖에 안 되는 거지. 스스로 자신을 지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디지털 디톡스 그리고 좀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자료들을 좀 더 양과 질에서 좀 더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